자, 오늘도 신나는 일 게임 한번 해보겠습니다. 야, 웬일로 top 하려는 사람이 없네. 깔끔하구만. 어이구, 시작부터 패드립이 난무하는구만. 대단한 게임이야 롤은. 아무튼 자, 시작해보자. 과연 오늘의 상대는 두구두구두구두구두. 탑 칼리스타처럼 물몸인데 원딜이고 요런 애들이 이제 top에 오면은 그렇게 어려울 것 같진 않아요.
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
일단은 초반에만 좀 조심해주고 스킬 배우면은 그때 바로 킬각 잡아보는 걸로 한번 해봅시다. 자, 일단 칼리스타가 저렇게 깝죽깝죽거리면서 점프하면서 이제 딜을 넣거든요. 그래서 top에 이제 와가지고 bruiser나 탱커들을 겁나게 괴롭히는 그런 챔피언인데 지금 굉장히 띠껍다 저거. 아이씨.
내가 스스로 움직이고
자, 이 레벨 찍으면 바로 킬각 한번 잡아보겠습니다. 저런 거는 초장에 조져놔야 되거든요. 자, 일로와 이 자식아. 응, 계속 깝쳐봐. <laughs> 오, 쉣.
적을 처치했습니다.
오케이. 자, 이러면 top 끝났어요 이제.
적을 처치했습니다.
자, 칼리스타처럼 저렇게 양아치 캐릭터를 가지고 top에 온다? 아주 처음부터 조져놔야 됩니다 저런 거는. 자, 이러면 이제 어떻게 해야 되냐. 이제 처음에 킬을 먹고 시작을 했고, 이러면 경험치 차이도 당연히 나겠죠. 원딜챔이면 제가 이동 속도가 좀 빨라야지 달라붙는 게 용이하거든요. <laughs> 집에 갔다 오자마자 피가 다 빠져버리는. 자, 이렇게 딜교해놓고 저는 집 가면 되죠 그냥.
님께서 이걸 보셨어야 해.
마법사하고 신발 하나 사주면 이제 칼리스타는 절대로 그웬을 이길 수가 없다. 자, 지옥의 라인이 형성됐죠 칼리스타.
No! God, please, no!
자, 이제 이렇게 되면 어떻게 하느냐,
절대 잊지 않.
이런 식으로 딜교만 좀 해주고, 자, 요까지 직공 터트리면서 딜교 빡세게 해주고, 이러면 이제 앞으로 함부로 못 나오겠죠. 저는 천천히 하면 돼요 그냥. 자, 육 레벨 찍었고, 이제 칼리스타는 라인에 보일 때마다 킬각입니다.
검은 안개는 더 이상 누구도 깨우지 못해.
계속 그웬 궁극기를 쓰면 슬로우가 걸리기 때문에 킬각 잡기가 굉장히 수월하죠.
내가 약속.
자, 최대한 라인 천천히 먹어줍니다.
나
원래? 칼리스타 무빙 잘못했죠 지금. 그걸 밑으로 내려간다고?
이졸데님,
자, 킬각 잡아볼게요. 일로와 임마. <laughs> 아무것도 못하죠? 그냥 개털어버리기. 상대 라인이 타워 쪽으로 들어가고 있는 상황에서 저렇게 아래 무빙 치면은 이렇게 킬각 잡히는 겁니다. 바로 균열 생성기를 먼저 갑시다. 흡수의 시선 사주고 마법 방출봉 하나 사주고.
바늘이 몇 번이고 부러져도 내 걸음걸음에 의미가.
<laughs> 어떡할 건데 칼리스타.
<laughs> 스치면 그냥 피가 다 빠져버리죠.
아군이 당했습니다.
이거 궁극기 맞으면 바로 킬각 잡아볼게요. 자, 궁 맞았죠? 킬각. 아, 까비. 자, 점멸하고 힐 다 뺐습니다. 이러면 다음 턴에 또 킬각 나오죠?
적을 처치했습니다.
그렇지. 오, 말파이트 센스 있는데? 자, 여기서 또 라인 프리징을 걸어줍니다. 칼리스타 진짜 영혼 끝까지 망하게 해줄게요. 칼리스타 어디 갔어? 이 라인 버려? 오, 왔고. 반갑고 칼리. 요건 잡을만 하죠? 그렇지. 어디 점멸도 힐도 다 빠진 주제에 앞무빙을 쳐. 자, 포탑골드 또 한 칸 뜯어주고, 균열 올려서 라인 유지력 올려주고, 곡궁 올려서 공격속도 올려주고. 자, 레벨 삼 레벨 차이죠 지금.
중입니다.
자, 이러면 또 라인 빨리 밀 필요가 없죠. 그냥 막타만 쳐주면서 천천히 밀어줍니다. 웨이브 쌓아지도록 해서 첫 타워 먹어줍시다. 첫 타워가 또 골드가 사백오십 원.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쉽게 어디 갔다 왔어? <laughs> 자, 요렇게 간단하게 잡아주고. 칼리스타가 안 오네요. 어디 갔는지. 자, 이러면 이 차 타워도 맛있게 먹어주고.
포탑을 파괴.
야, <laughs> 정글 도와주는 것도 내가 상황이 될 때 도와주는 겁니다.
적을 처
무조건 팀이 핑 찍는다고 가서 도와주는 게 아니고. 어? <laughs> 뭐야, 막타 내가 먹었네? 나이스 이백 원. 여기서 <laughs> 여기서 집 간다고? 자, 기다렸다가 지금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잡았쭈? 음, 못 도망가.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laughs> 어디 적팀이 전령을 먹었는데 거기서 집을 가고 있어. 죽어야지 그럼. 아, 이거 원딜 두 마리 있는 거 쫄 필요 없습니다. 지금 팀 올라오고 있죠? 자, 궁극기. 그렇지. 그렇지, 이거지. 자, 이거는 우리 팀한테 맡겨놓고 미드 밀어줍시다. 아, 뭐야, 서렌 줬어? 자, 이렇게 간단하게 이겼습니다.
승리.